오늘은 서울 마포구에 사는 프리랜서 디자이너 김민지 씨의 사연입니다. 결혼 3개월 차, 알콩달콩 신혼을 즐기던 그녀의 보금자리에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오면서 벌어진 이야기인데요. 과연 민지 씨는 빼앗긴 신혼집을 되찾을 수 있었을까요? 지금 그 속마음의 기록을 함께 들어보시죠.
남편 현우 씨와 나는 대출까지 껴가며 어렵게 마련한 새 아파트에 입주한 신혼부부다. 이 남자를 만나 지난 30년 동안 힘들었던 과거 대신 행복할 미래만 있을 것 같았다. 벽지와 커튼, 주방 조리도구, 아기자기한 소품들까지 전부 우리 둘의 손길로 채워넣은 공간. 나는 그 작은 집이 너무나 소중했다. 퇴근 후 현관문을 열 때마다 코끝을 간지럽히는 새집 냄새, 작은 거실에 퍼진 따뜻한 조명, 함께 웃는 소리. 비록 대출금을 갚느라 허리띠 졸라매는 나날이었지만 이토록 따뜻한 하루들이라면 괜찮다고 믿었다. 그때는 몰랐다. 그 평화롭고 행복한 일상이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 신혼의 달콤함을 만끽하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갑작스러운 골절로 병원에 입원하셨다는 전화를 받았다. 퇴원 날 휠체어에 앉으신 어머니 얼굴에 떠오른 불안한 표정을 보고 나는 망설임 없이 말했다. 어머니, 저희 집에서 일주일만 지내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진심이었다. 마음 한켠엔 걱정도 있었지만 아프신 분을 외롭게 둘 수는 없었다. 처음 며칠은 오히려 고마움을 느꼈다. 어머니는 식탁을 차릴 때마다 미안하다, 내가 고생이 많다며 내 눈치를 보셨다. 나는 그런 말이 오히려 안쓰러워 더 열심히 밥상을 차리고 웃으며 대했다. 그런데 이상했다. 며칠 뒤부터는 미안하다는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 대신 반찬을 드실 때마다 조금씩 마음에 안 들어 하시고 정리정돈한 집도 자꾸 한마디씩 지적하셨다. 어른이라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다. 나도 조금 더 노력하면 될 거라고 다짐했다. 어차피 오래같이 있을 게 아니니 함께하는 동안만은 정말 잘 지내고 싶었고 소소하지만 좋은 추억도 쌓으면 좋겠다 싶었다. 그렇게 하루하루 어머니와의 동거 생활이 내 일상 속으로 스며들었다. 어느 날 아침 내가 즐겨 사용하는 샤땡 향수가 화장대 위에 보이지 않았다. 구석구석 찾아보았지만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다. 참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지냈는데 며칠 후 욕실 수납장 구석에서 발견되었다. 어머니께 조심스럽게 물었더니
아, 그거 냄새가 너무 독해. 아들 방에서는 그런 냄새 안 나게 하고 싶었어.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다. 이 집이 왜 아들 방이지? 내 물건을 어머니가 맘대로 하는 건 또 뭐지? 찝찝했다.
그 이후로 나는 매 순간 의식하기 시작했다. 내 물건, 내 옷, 내 손끝 하나까지. 누군가의 시선을 받는 느낌적인 느낌. 가끔 등 뒤가 오싹한 느낌이 든다. 이게 시작이었던 것 같다. 일요일 점심. 삼겹살 쌈과 된장찌개를 준비했다. 현우 씨가 좋아하는 메뉴였다. 오랜만에 내가 먼저 웃고 싶었다. 하지만 어머니는 쌈장 한 입 드시고 조용히 말했다. 쌈장이 너무 짜다.
우리 현우 원래 이런 거 못 먹는 거 몰랐어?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맛만 좋은데 어머니 입맛에 안 맞나? 괜히 내 요리 실력에 뜨금했지만 그걸 콕 집어 말하는 어머니에게 섭섭함이 밀려왔다. 남편은 어색하게 뭔가 말하려다가 말았고 어머니는 그만 드셨다. 몇 점 먹지도 못한 맛난 고기를 버리기가 아까워 몇 점 더 먹다 체할 뻔했다. 그날 저녁 주방에선 어머니가 쌈장을 새로 만들고 있었다. 내가 만든 반찬들은 싱크대 한쪽에 치워져 있었다. 버릴 모양이다. 내가 셰프 실력은 한참 못 따라가지만 나름 손맛 있는 사람이라고 자부했는데 화가 치밀었지만 평소 화를 삭이는 내 성격으로 또 화를 억눌렀다. 그럴 수 있지 하면서 어릴 때부터 한 동네 살던 친한 친구가 처음으로 신혼집으로 놀러왔다. 시간 내기가 엄청 어려운 친구였고 한 달 전부터 약속했던 터라 어머니가 집에 계시는 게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집으로 초대한 것을 취소할 수 없었다. 설마 손님에게 뭐라고 하지는 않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이었나 보다. 어릴 때부터 내가 좋아하던 썸 타는 베이커리에서 사온 치즈케이크에 향긋한 커피까지 준비했는데 어머니는 케이크를 한 조각 떠 드시고 바로 말씀하셨다.
요즘 애들 진짜 달게 먹더라. 우리 아들 현우는 단 거 안 먹이려고 했는데. 그리고 집들이에 뭐 이런 걸 사왔어. 두루마리 휴지나 사오지 쩌쩌.
이런 얘기를 친구 앞에서 하신다고? 친구는 눈치를 보며 케이크를 내려놨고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우리는 서로 얼굴만 바라보고 멍하게 앉아 있었다. 친구에게 이런 모습 보여줘서 민망하고 미안하고 아무튼 그때는 정신이 없었다. 밤에 잠이 오질 않았다. 그날 이후 누구도 우리 집에 초대하지 않았다. 점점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들이 숨이 막혀왔다. 며칠 후 거실 커튼이 바뀌어 있었다. 햇살 예쁘게 들어오던 연하늘색 린넨 대신 두꺼운 진회색 암막 커튼이 덩그러니 걸려 있었다.
눈 아파서 바꿨어. 우리 아들 낮잠 잘 땐 이게 낫지.
하고 흐뭇하게 미소 짓는 어머니. 그 순간 가슴이 먹먹했다. 현우 씨랑 함께 커튼 고르고 다니면서 행복했던 그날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아까운 내 린넨 커튼. 내 집이 생기면 제일 먼저 내 맘에 쏙 드는 커튼으로 골라 달아야지 하고 거금을 투자한 내 커튼. 아낌없이 정을 준 내 사랑스러운 커튼이 사라졌다. 현우 씨도 같이 골라놓고 한마디 거들 뿐 어머니께 크게 뭐라고 하지 못했다. 이 남자 나를 너무 섭섭하게 한다. 이렇게 마마보이인 줄 알았더라면 절대 결혼하지 않았을 텐데. 어릴 적 매일 술에 취해 폭력적이던 아버지와는 180도 다른 이 남자한테 끌려서 결혼까지 결심했는데 그게 다가 아니었던 것 같다. 다정한 줄 알았던 남편이 이렇게 우유부단할 줄은 짐작조차 못했다. 내가 너무 성급했던 걸까? 요즘은 결혼을 왜 이렇게 빨리 서둘렀을까? 매일 후회가 밀려온다. 이 사람만 보고 결혼한 나의 선택이 이제 확신이 안 선다. 내가 이렇게 사람 볼 줄을 모르나 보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내가 잘하자. 더 잘해보자 다짐하며 하루하루를 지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참는데 한계가 온 것 같았다. 어머니와의 동거에 대해 남편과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싶었다. 하지만 남편에게 대화를 꺼내는 일은 생각보다 어려웠다. 한 집에서 이렇게 대화하기가 어려울 줄이야. 우리 조금 다시 생각해보면 안 될까? 어머니랑 같이 사는 거. 용기 내어 말문을 열었지만 돌아온 대답은 예상 밖이었다.
민지야, 엄마 지금 다리도 다 나은 거 아니고, 게다가 혼자 계시면 외롭잖아. 지금 얘기하는 건 너무 이르지 않아?
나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다. 하지만 난 점점 어머니가 힘들어. 당신 앞에서는 천사지. 나에게는 아니야. 그 순간 부엌 쪽에서 작은 소리가 들렸다. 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그 너머로 어머니의 그림자가 어른거렸다. 나가보니 어머니가 울먹이는 얼굴로 말씀하셨다.
민지야, 내가 짐이었구나. 내가 나가면 되겠네. 눈치 없이 내가 괜히 여기 있는 거네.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감정적으로 흘러갔다. 나만 이상한 며느리가 되어 있었다. 남편은 당황해 나에게 언성을 높이며 화를 냈다. 야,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엄마는 우리에게 다 해주려고 하는데. 나는 내 말을 다시 주워 담아야만 했다. 그날 이후 나는 깨닫게 되었다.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내 생각과 감정 따위가 이 집에서 자리 잡을 수 없을 거라는 것도 알았다. 그리고 다시 6개월이 지났다. 어머니는 여전히 우리 집에 계셨고 남편은 여전히 말했다.
조금만 더 참아줘. 엄마도 불편하실 거야. 아니면 그냥 우리 엄마랑 같이 살까? 당신 일하고 피곤할 텐데 어머니가 저녁도 챙겨주시고. 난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너가 좀 엄마한테 맞춰봐. 엄마 그렇게 어려운 사람 아니잖아.
항상 이런 식이다. 결국 시어른을 못 모시는 내가 나쁜 년이 된다.
이 사람은 내가 아니라 자기를 돌봐주고 챙겨주는 사람을 원했던 것 같다. 다정한 척하지만 자기 합리화와 은근 가스라이팅으로 나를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다. 어머니는 이제 혼자 마트도 다니고 남편 퇴근 시간에 맞춰 식사도 준비하고 나보다 더 자연스럽게 집안을 관리하고 계셨다. 거실의 리모컨 위치까지 더 이상 내 손에 맞지 않았다. 나는 결국 노트북을 열었다. 부동산 카페 커뮤니티 상담 후기. 시부모와의 갈등으로 이혼한 사례. 신혼집 갈등 남편의 태도. 아파트 공동명의 이혼 절차. 하나하나 검색해 내려갔다. 쉽지 않다는 걸 안다. 대출, 공동명의, 집에서 나간 순간 불리해진다는 조언들. 하지만 그보다 더 견딜 수 없는 건 이 집에서 이중적인 시어머니와의 동거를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거다. 나는 변호사 상담을 예약했다. 이혼이라는 단어가 무겁게 느껴졌지만 적어도 이 상황에 끝을 내야겠다는 생각만큼은 분명했다.
민지 씨는 과연 남편에게 자신의 결심을 이야기했을까요? 그리고 그 결심은 어떤 결말을 만들어냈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댓글로 생각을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공감이 가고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자님의 응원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사람담다였습니다.